국민의힘에서 의원들이 내란특위 청문회인데 할 얘기가 없으니까 <laughs> 부정선거만, 어, 공정선거를 부정선거로 국민의힘 의원들이 둔갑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용어를 어? 제가 그 뭡니까? 어, 요원을 의원으로 둔갑시켰다. 이런 똑같은 맥락입니다. 곽종근 사령관님 잠깐 나와주세요. 시간 멈추시고.
예, 저 특수전사령관입니다.
십이월 육일 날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전화가 왔는데 못 받았다 했죠?
예,
그날 몇 시쯤 왔었죠? 전화가? 부재중 전화.
저 지금 기억으로는 열 시 반 전후 어간쯤 됐던 것 같습니다.
왜 왔다고 생각해요?
제가 거기 있던 참모들이 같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했던 말을 뭐라고 했냐면, 지금 상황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 당부나 보안 이런 거를 얘기하셨을 거라고 제가 그때 유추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를 안 받고 그대로 상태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날쯤 이제 그 사령관, 곽종근 사령관을 회유하려고 전화를 하지 않았나 싶어요. 물론 안 받았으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네, 들어가 주십시오. 박안수 전 계엄사령관 나와주세요.
예, 전 계엄 사령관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십이월 삼일 날 전화를 포고령 하달했느냐 전화 받았죠.
예, 그렇습니다.
몇 시쯤이었죠?
어, 이십삼 시 이십삼 분경으로 저는 기억.
이십삼 시 몇 분?
예. 어, 이십삼 분경입니다.
이십삼 분경. 그러면서 어 그래서 뭐라고 답변했나요?
어, 포고령이 하달되었나요? 그래서 예, 하달되었습니다. 경찰청장에게 알려주라 그래서 알겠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경찰청장한테 알려주라 했고 포고령을.
네네.
그래서 계엄사령관은 경찰청장한테 전화했나요?
예, 바로 장관님께 보고드리고, 어, 지침 받아가지고 바로
포고령 내용을 다 설명했습니까?
다 설명할 틈은 없었고 포고령 하달되었습니다 하고 네.
그럼 몇,
말씀드리고, 정확한 기억은 없지만 장관님 말씀하신 거 이렇게 알려드린 걸로 이렇게.
예, 그리고 나서 어, 윤석열 공소장에 보면은 윤석열이가 경찰청장한테 전화를 했어요. 포고령 위반이니까 국회의원 체포해라 라고 그 공소장에 나옵니다. 대통령이 경찰청장한테 먼저 계엄사령관 보고 포고령 알려주라고 한 다음에 대통령이 그 경찰청장한테 한 거죠. 이것은 포고령을 실행하려는 의지가 아주 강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실제. 그런데 마치 포고령은 형식적으로 했다라고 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그리고 어, 공, 한, 공두 시경에 십이월 사일 날, 그러니까 국회에서 비상, 어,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된 이후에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추가 계엄을 하려는 정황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문제 제기했는데 계엄사령관은 부인했는데 제가 국방부로 자료 요구했습니다. 한번 띄워보시죠. 자료 요구 띄운 거. 어, 공두시경의 계엄사령관으로부터 접수받은 수방사 출동병력 추가 출동 인원에 대해서 수방사는 공두시 공육 분에 계엄사항실로부터 출동 가용 인원을 파악 지시를 유선으로 안중령이 접수했고, 그래서 쭉 파악한 다음에 공두시 삼십육 분에 계엄사항실 한중령에게 유선으로 오십이 사단은 이백 명이 추가 가능하고 오십육 사단은 삼백 명이 가능하다라고 보고했습니다. 요거 알고 계십니까?
어, 전혀 모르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아마 계엄사령관 지시인데 계엄사령관은 수사 중이기 때문에 요건 알려줄 수 없다라는 게 국방부 의견이고요. 또 하나의 증언이 있습니다. 이 차 계엄 준비 정황이 어, 이 신속 대응 사단, 아주 막강한 사단입니다. 이 사단을 출동하려고 준비했던 겁니다. 이거 국방부 자료를 받아보니까 십이월 사일 공두 시 삼십 분경에 계엄사 한중령으로부터 이공일, 이공삼 여당 출동 준비 가능 여부 문의 및 출동 준비 요청을 받은 사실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신속 대응 사단까지 출동을 시키려고 이렇게 그 검토를 했던 것이죠. 이, 이 신속 대응 사단 출동 요건, 요거는 나중에 알았다고 했죠.
예, 어, 이거는 제가 나중에 갖다가 말씀드린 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전날 그 개인 임무 수행과 관련됐을 때 이런 내용이 나온 게 있었.
그래서 윤석열은 사실은 이것을 단기간이 아니라 이 차, 삼 차 계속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실제 특전사령 아니 공안시 공이 분에 계엄 해제 결의안이 됐을 때 철수하겠다고 하고 그 이후에 또 하다가 철수를 하게 되니까 이걸 접었던 거예요. 검토하다가. 그러니까 이 차, 삼 차 계엄을 계속 추진을 하려고 했던 이 정황들이, 이거 말고도 여러 개가 있는데 아직 국방부의 자료가 온 게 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국방부 차관 한마디 이 일기 자료 얘기해 보세요. 국방부 차관도 아까 오전에 아니라고 계속 부인하는데 출동 검토를 했는데 아니라고 할 수
예, 뭐 지금 예, 지금 뭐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이 맞고요. 그거는 저희들이 파악한 것은 계엄사령부가 계속 존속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관련된 내용에 대한 파악들이 이루어졌고 그 이후에 정확하게 공삼 시여간에 이제 병력을 철수하고 완전히 종결시키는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다 종료가 됐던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것이 뭐 이 차, 삼 차라는 또 다른 차원의 계엄과 연계된 게 아니라 그 연속성상에서 이루어졌던 계엄사령부 상황실 내에서 있었던 상황으로 저희들이 파악을 했고 그렇게 저희들이 답변을 드린 겁니다.